안녕하세요. epoepo6입니다. 오늘은요, 피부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식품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건강한 식습관은 피부는 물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 관리를 평소에 못하고 계시다면 피부에 좋은 음식이라도 평소에 먹도록 노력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피부, 다이어트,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아보카드. 멕시코가 원산지인 슈퍼푸드인 아보카도는요, 과일의 보석이라고 불릴 정도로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요. 피부에 좋은 비타민 C와 E를 다량 포함하고 있고요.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또 우리 몸에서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막아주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요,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연구 결과 햇빛에 노출되기 전에 아보카도를 드셨을 경우에는 아보카도에 있는 지질이 햇빛 손상, 염증으로부터 보호해준다고 해요. 아보카도 효능에는요, 비타민 20가지, 아미노산 10가지, 미네랄 11가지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요. 영양가 가장 높은 과일이란 타이틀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대요. 세계 최고의 기록을 모아서 해마다 발간하는 책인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라고 하니 참 대단한 거죠. 단 칼로리가 높으니까요. 많이 드시지 마시고 적당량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굴. 굴은요, 아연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아연은 우리 몸에서 콜라겐을 생성해서 피부의 재생을 돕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건조한 겨울철 날씨에 각질이 빨리 떨어질 수 있도록 돕는 좋은 음식이라고 해요. 우리가 피곤할 때 마시는 박카스의 주성분인 타우린, 그러니까 타우린이 있어서요, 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좋고요. 또 오메가3 지방산의 함량이 높아서 혈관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고 해요. 굴에 함유된 비타민C나 비타민 E와 미네랄들이 갖고 있는 것이 항산화나 항염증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세 번째, 시금치. 시금치 하면 뽀빠이가 생각나는데요. 꽃말도 건강이라고 합니다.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로서 유명한 시금치는요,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어요. 시금치는 엽산이나 엽록산, 철분, 그러니까 빈혈 방지인 철분이나 마그네슘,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섬유질, 식물성 단백질 등 정말 많네요. 그런 다양한 영양소를 우리 몸에 공급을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시금치는 피로회복과 체력 증강을 위한 건강 야채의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근데 이 가운데 시금치에 함유된 각종 비타민이요, 항산화 작용을 해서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 또 시금치의 클로로필 성분은요, 피부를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항산화 작용을 해서 피부 탄력과 윤기를 살려주는 데 효과적이라고 해요. 시금치처럼 어두운 녹색을 띠며 잎이 많은 채소는요, 철분과 오메가4가 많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 A와 B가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향상시키고 또 피부를 보호해주고, 식물성 엽산은요, 피부가 수분을 머금도록 도와줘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생선. 생선은요, 우리 몸을 암으로부터 보호하고 각종 염증을 줄여준다고 해요. 대구, 연어, 참치, 청어 같은 생선은요, 건강에도 매우 좋은데요. 이러한 생선을 드시면 염증을 줄이고요, 독소를 제거하기도 합니다.
또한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는 피부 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서요, 강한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에 수분을 잡아준다고 합니다. 일부 생선에 포함된 셀레늄은요, 수분을 꽉 잡아줘서 피부의 탄력을 유지시켜줍니다. 또 생선 살에는요, 피부 탄력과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A하고 비타민 D가 들어있는데요. 이 두 가지 영양소는 피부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거니까요. 주름 예방을 위해서라도 생선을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사실 냄새가 나서 집에서 잘 안 해먹긴 하는데 생선 튀김보다 생선 조림을 좀 해먹는 편이고요. 외식을 할 때는 생선을 먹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다섯 번째, 샐러리. 샐러리는요, 비타민을 공급해서 혈액순환을 돕고요, 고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또한 스트레스 수치를 낮추는 데 작용도 하기 때문에 편두통이나 또 피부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샐러리는 수분과 천연 나트륨, 칼륨을 함유하고 있어서요, 피부 건조와 주름살 예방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또한 100g에 12칼로리밖에 안 되니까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 다이어트 할 때 드시면 좋은 식품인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다크 초콜릿. 많은 사람들이 피부 관리와 다이어트를 할 때요, 선택하는 간식 중 하나가 바로 이 다크 초콜릿인데요. 다크 초콜릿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놀과 지방산이요, 거칠어진 피부를 개선하고 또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요. 또 드셨을 때 혈액순환을 도와서 윤기 있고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하지만 다크 초콜릿을 선택할 때는요, 카카오 성분이 80%인 다크 초콜릿을 선택해야 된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콜라비. 콜라비 제가 어렸을 때 보면은 아빠가 이렇게 깎아줘서 먹었던 기억이 나요. 겨울에. 콜라비는 좀 무처럼 생기긴 했는데요, 단맛이 나서 간식으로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콜라비 한 개에요, 91%의 물기가 함유되어 있어서요, 칼슘 및 철분도 다량 함유되어 있고요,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식품입니다. 열량도 낮은 편에 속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요. 섬유질이 풍부해서 다이어트 하는 도중에 변비 생기기 쉽잖아요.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포만감이 높아서 밤에 간식이 생각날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타민C도 풍부해서요, 피로해소 및 노화 방지, 탄력 증진에 도움을 주면서 각종 성인병 예방 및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성인병을 앓고 계신 분이 드셔도 좋은 착한 식품인 것 같아요. 이상으로 오늘 피부에도 좋고요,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을 좀 알아봤는데요. 피부나 건강을 위해서 이제부터 좋은 먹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쁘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